오늘은 저희가 괌에 온 가장 큰 목적이죠. 매년 괌에서 열리는 투어 오브 괌 사이클 대회에 참가를 해볼 텐데요. 여행사를 통해 함께 오신 분들과 대회장으로 가기 전 이른 아침 호텔 로비에서 간단한 식사 시간을 가졌고요.
즐겁게 잘 소화됩시다. 사진 좀 많이 찍어주세요.
오늘 안전하게 파이팅! 파이팅! 꼭 완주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달려볼 투어 오브 괌은 올해 열일곱 번째 되는 괌 사이클 대회고요. 롱코스 백오 킬로미터, 숏코스 사십삼 킬로미터로 하간야 괌 박물관에서 시작해 남부 해안도로를 따라가며 괌의 아름다운 자연경관의 매력을 듬뿍 느껴볼 수가 있는데요. 전날 사전 라이딩으로 쇼코스 답사를 하긴 했지만 같이 오신 분들이 다들 실력자분들이라 그런지 대회 당일엔 사뭇 분위기가 달라서 대회장으로 가는 내내 설레이면서도 떨리더라고요. 대회장에 도착하니까 몇몇 유튜버 분들도 보이시고요. 현지 분들도 많긴 했는데 생각보다 한국 분들이 많이 보여서 놀랐어요. 그만큼 한국 동호회 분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은 대회라고 하더라고요.
전 컨디션이 안 좋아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오늘 코스 한번 소개해 주시죠.
코스는 팔자 코스.
<laughs> 오늘 몇 킬로죠, 총?
백오 킬로미터.
백오 킬로미터에 획득 고도가 천사백구십칠 미터죠?
아, 그래요?
<laughs> 맞아요. 오늘 죽었어요.
음.
저희는 해외 라이딩이 이번이 처음인데요. 사실 국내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대회로 개최가 되어 참가하는 기회가 아니면 이 멋지고 훌륭한 길을 언제 또 마음껏 만끽하며 안전하게 달려볼 수 있겠냐며 신청을 하게 됐고요. 사실 그리 잘 타진 않아도 오직 내 두 발로 내 몸을 이끌면서 남들과의 경쟁보다는 매번 나 자신의 한계를 스스로 조금씩 넘어서는 법을 깨닫게 해주는 이 건강한 여정이 좋아 시작하게 된 취미 활동인데요. 또한 마음 맞는 사람들과 함께 라이딩을 할 때면 지치지 않도록 서로 끌어주고 밀어주며 끊임없이 소리 없는 응원과 격려가 오고 가기도 하죠. 그래서 그런진 모르겠지만 제가 느끼기에 안장 위에서 만나게 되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배려심도 좋으시고 건강한 멘탈을 장착한 훌륭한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와!
이십육 막아줄게.
와, 비 많이 와. 와.
사실 이날 저의 모든 상황과 여건이 최악이었다는 걸 깨달은 건 삼십 킬로미터쯤 왔을 때였나? 후르릉맨이 사실 한국에서 출발하기 바로 전날부터 컨디션이 좀 안 좋았었는데 대회 당일 아침엔 몸살 기운과 함께 두통이 심하게 찾아와서 롱코스에서 숏코스로 일정을 변경하게 됐는데요. 함께 탈 때면 항상 앞에서 끌어주던 후루릉맨이 빠지고 갑자기 저 혼자 타야 하는 상황이 되니까 여기서 일 차 멘붕. 또 얼마 안 가선 대회 코스 지도가 들어가 있는 제 속도계의 모든 작동이 멈추더니 갑자기 말썽이더라고요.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는데 여기서 이 차 멘붕. 그리고 제가 간과했던 가장 큰 실수. 롱코스 기준 백오 킬로미터에 획득 고도가 천삼백에서 사백 정도 됐는데 왜 저는 당연히 보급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정말 단 하나의 보급도 없을 줄은 생각도 못했기 때문에 에너지젤 딱 한 개만 챙겨온 저는 후반부에 아주 난리 부르스를 치게 되는데요.
보급소가 이게 보급소입니다.
아, 정말요?
네.
와.
길 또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서. 네, 그 어제 그 타신데 그 넘으시면 이쪽 반 코스는
네. 네.
이런 저의 삼 단 멘붕 과정을 눈치채셨는지 우리 드래곤팀이 앞뒤로 저를 밀어주고 끌어주기 시작하며 가는 내내 정말 많은 힘이 되어주셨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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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제일 어, 높은 거죠? 네. 천지예요? 아, 정말. 어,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와, 이게 난 것 같아요. 어우, 시원하고.
저는 내리막 천천히 갈게요. 무서워가지고. 네.
앞에 잘 보시고요.
네.
물 고인 거 잘 보셔야 되고.
네네네.
Single day goes by, through my mind. I know that I can't deny. I'm still missing you. And I know 'cause I'm here for free. I know we had something special, baby, but now the fact that you're gone from me, and I don't know what to do. I try to stay on, I try to put it all aside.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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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ll you. Don't know what's going on, but I know it's haunting me. I need you to listen, listen to me. Baby, 'cause you're on my mind and it's driving me crazy, crazy. Are you really over me? You can tell me the truth.
빨리 갈 수 있음에도 저 때문에 안전하고 천천히 가주시는 게 죄송해서 먼저 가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릴 때면 오히려 빨리 가면 이 좋은 경관도 못 보는 것 아니겠냐며 말씀해 주시고, 빨리 가는 것보다 함께 가는 게 좋지 않겠냐며 멋진 풍경의 장소가 나타날 때면 잠시 멈춰 사진도 찍어주시고 정말 배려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Listen to me, baby. Cause you know that it's driving me crazy, crazy. Are you finally over me? You can tell me the truth. You said that I still love you. That I let slip away. I'm going insane, all because I want you back. I need you back. This is the biggest regret I'll ever have to face. Oh yeah. Baby, it's driving me crazy. Yeah, you can tell me the truth. I still love you. I still love you.
다 담아야 되는데.
어, 너무 기분이 남아.
너무 잘 타셔.
솔직히 유리 남아서 너무 좋아. 지금 행복해.
근데 어제보다 날씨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훨씬 좋아. 날씨 좋고. 너무 좋아요.
가장 큰 uphill을 넘어 대부분 평지였던 해안 도로를 지나 코스 허리춤으로 돌아와 다시 uphill 구간이 시작됐는데요. 컷오프 시간을 계산해야 했기에 드래곤팀에게 이제는 결승선에서 만나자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부터는 저 혼자만의 여정이 시작됐는데요.
와, 시원하다.
결승까지 마지막 십 킬로미터 남았을 때는 컷오프 시간도 정말 촉박해서 그냥 서포트카 탈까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을 정도로 힘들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결국 저는 당이 떨어진 건지 손이 조금씩 떨리기 시작함을 느꼈고 온몸에 힘이 빠져 어딘지 모를 괌 도로변에 쓰러지듯 누워 잠시 눈을 붙였는데요. 이십 분 정도 휴식을 취하고 눈을 떴을 때 정면에 보이는 맑은 하늘을 바라보니 다시 정신이 맑아졌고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완주는 해야지 라는 생각 하나로 무거운 몸을 일으켜 세워 다시 출발해 보기로 했어요. 중간에 제 카메라 배터리가 나가서 직접 녹화를 하진 못했지만 마지막 일 킬로미터 지점에서 후루룩맨이 마중을 나왔는데 정말 반갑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정말 극적으로 딱 여섯 시간을 채우며 오늘의 마지막 주자로 피니시 라인에 들어오게 됐는데요.
그리고 영상엔 담진 못했는데 서포트카를 타고 따라오며 저의 애처로운 고군분투를 모두 지켜보셨던 헬퍼분께서 마지막에 후루릉맨에게 그녀는 정말 대단해. 내가 증명할 수 있어 라고 말씀하고 떠나셨는데 그 말을 들으니 정말 완주하길 잘했다 라는 생각과 함께 힘든 여정을 보상받는 것처럼 순간 울컥하더라고요. 비록 훌륭한 기록을 세운 건 아니었지만 잠시 남들과의 경쟁과 비교 잣대에서 벗어나 온전히 나 스스로에게 집중할 수 있었고 그리고 도전할 수 있었던 그런 기억에 오래 남을 값진 하루였는데요.
진짜 연예인 같아요. 아니, 아니, 아니. 저 블로그 몇 번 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저기서 뵙네요. 일단은 어, 사람마다 되게 네. 다양하게 처방법, 운동 처방법이 좀 다를 것 같아요. 네. 입문자분들한테는 좀 권장드리는 게 어, 어떤 막 특별한 뭐 과학적인 훈련이 들어가기보다는 네. 처음에는 다양하게 많이 타보시면은 실력이 금방금방 늘거든요. 다양한 코스로 많이 타면 탈수록 실력이 빨리 느는 사이클 기계이기 때문에 많이 타시는 걸 추천하는데, 여기서 좀 중요한 게 네. 입문자분들은 약간 자세나 뭐 로테이션, 뭐 이제 수신호 같은 것들이 네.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안전에 좀 취약하다고 좀 생각을 해요. 어, 입문자분들에게는 피팅 있잖아요. 전문가한테 네, 피팅을 받아서 부상이나 그런 통증에 대한 부분을 좀 조심하고, 아. 요즘 유튜브나 이런 것도 잘 돼 있어서 네. 아니면 좀 금전적이 괜찮으시면 뭐 아카데미 같은 데 등록하셔서 좀 성장에 도움이 되는 네. 그런 쪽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어요. 저는 지금 자전거 탄 지는 선수로 시작한 지는 거의 네. 칠, 팔 년째 하고 선수를 하고 있고요.
아, 정말요?
네. 현재는 제가 국가대표 사이클 선수로 이 년째 하고 있습니다.
음,
자전거 운동선수라는 게 뭐 매번 힘들긴 한데 그래도 좋아하는 직종이다 보니까, 네, 좋아하니까 모든 게 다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네. 좋아하니까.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운동했는데 그 노력에 비해 결과가 좋지 않았을 때 그때 이제 좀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도 하긴 한데, 아, 멘탈 관리는 어, 좀 웃길 수도 있어요. 좀 에스엔에스를 좀 많이 하는 편인데 동기부여를 그런 쪽으로 많이 해요.
제가 좀 인정 욕구가 좀 강한 편인데 내가 이런 거 좀 더 이겨내서 메달을 딴다고 하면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홍보도 하고 그런 사람들의 축하 댓글이나 이런 걸 받으면 동기부여를 받기 때문에 그런 생각 좀 많이 하면서 이겨냈던 것 같아요.
네.
힘이 됐던 거고 솔직히 타보시면 알겠지만 자전거가 굉장히 고가의 스포츠예요.
네. 네네. 네.
저는 이제 금전적인 그게 좀 안 되기 때문에 경제적인 여유도 없어서 부모님한테 좀 지원을 많이 받았어요.
네. 아.
그래가지고 제가 어렸을 땐 자전거를 되게 못 탔어요.
어, 정말요?
선수를 갑자기 시작을 한 케이스여가지고 좀 늦게 시작을 한 편인데 정말 뭐 완주도 못하고 네.
네. 네. 네. 오, 오.
그런데도 뭐 부모님은 솔직히 끝까지 뭐 믿고 지원해 주셨거든요.
믿어, 와, 멋있으시다.
네. 계속 이렇게 지원해 주니까 뭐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제가 사실 학원업을 했어요.
아, 네.
학원하는 원장 입장에서는 공부를 안 하고 운동을 한다 했을 때는 사실은 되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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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또 공부를 잘했던 친구.
아, 정말요? 어.
아닙니다.
잘했던 친구니까 더 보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아, 되게 키도 얼굴도 확실하고.
네.
아,
맞아요.
운동, 공부 다 잘해요, 인물.
많은 분들이 좀 아시겠지만 한국에서 이제 뭐 월드 투어나 뭐 투르 드 프랑스에 대한 출전 사례가 없어요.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물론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저는 계속 도전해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한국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좀 한국에서 좀 최초로라도 좀 월드 투어에 좀 진출을 해보고 싶다는 그런 목표가 있어서 네.
네. 멋있다. 오, 너무 정신이에요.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와.
그래도 한번 다시 타요 시간 맞는데.
어, 영광이죠, 저희는.
네, 우리 응원 갈게요.
썸 들어와야 되는데.
네? 마실래? 인제 인제비 에이치피아이.
아니,
아, 근데 아니
제가 원래 후루룩맨이에요.
후루룩맨은 그건 뭐지? 그 뭐야 후루룩맨이?
그러니까 저는 아이만 하고 거의 보통 혼자 출연하는데.
아, 아.
아, 그럼 아버님이 메인이에요?
아버요?
아버님이 메인이에요?
네, 맞아요.
노출 너, 아, 저기 뭐, 모자이크 안 하고?
근데 오늘 출연 못했어.
아니, 그 실망이에요.
어, 실망, 실망이야.
어떤 외국인 아줌마가 롱코스 롱코스 어
아, 안 해, 너
너 왜 여기 콜라 마시는데? 너 왜 이 시간에 콜라 마시는데?
아이 오케이 했겠죠. 아유, 아이 오케이 했겠죠.
조심히 가세요. 저희 다음에 또 뵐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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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네.
사이판에서
네. <laughs> 즐거웠어요, 사장님.
영상은 우리가 이 부까지 잘
이 부까지. <laughs>
즐거운 여행이었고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네네.
후르릉TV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 감사합니다.
완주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laughs> 다음에, 네. <laughs> 네.
잘 지내시고.
네.
네, 조심히 올라.
가세요. 네. 네네네.